자, 정적분의 값을 묻고, 묻고 있는데 여기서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까지 절대값이 같은 구간이란 말이야. 자, 이 함수가 바로 기함수임을 알 수 있죠. 왜냐하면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x 절대값 x라고 하면 x에다가 마이너스 x를 대입하면 x 절대값 마이너스 x인데 절대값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되죠. 따라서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되면서 바로 에프엑스는 기함수가 되기 때문에 자, 영이 됩니다. sin x는 당연히 기함수니 sin 이엑스 마찬가지로 기함수죠. 영이 되니까 이 녀석만 우함수라서 주어져 있는 형태는 두 배의 integral 영부터 파이까지를 적분하시면 됩니다. 삼 엑스 제곱 dx. 자, 계산하시면 적분하면 x 삼 승이죠. 따라서 이 파이의 삼 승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정답은 오 번.